헝그리앱 티비.
연습한 만큼 결실을 얻었다 해서 어, 기분 엄청 좋은 것 같고요. 이제 회식할 생각에 좀 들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일단 삼 세트 때 그 top에서 이제 한타 오 대 오 한타를 할 때 저는 그게 제일 승부처라고 생각을 했어요. 챔프 조합 차이라고 보는데 이제 이 경기 때는 제가 평타형 원딜인데 상대가 poking 조합을 들고 와버려서 제가 아예 할 게 없었고요. 삼 경기 때는 말 그대로 상대가 이제, 어, 원딜 캐리 조합인데 저희는 이제 한타 조합이라 해서 오 대 오로 꽝 붙었을 경우 저희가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삼 경기를 비교적 쉽게 가져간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항상 아쉬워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좀 더 연습을 많이 했으면은 지금보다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 때문에 더 노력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얼마 전에 한 그 케이티랑 했을 때 일 경기요. 비등비등해질 경우인데 너무 마지막에 한 방에 져버려가지고 제대로 싸우지도 못해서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팀원들끼리 이제 호흡도 더 나아질 테고 어, 더 알게 되는 것도 많아질 것 같아서 아무래도 일 라운드보다는 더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솔직히 모든 <laughs> 롤 프로팀이라면 목표는 우승 아니겠습니까? 근데 저희는 아직 신생팀이니까 우승보다는 플레이오프에 들어서 결승전이라도 한번 가보자 라는 목표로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좀 더 열심히 노력해서 더 잘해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헝그리앱 티비.